집 반려견을 키우면 일상생활에서도 항상 주의해야 하죠. 이럴 때 안전문을 설치하면 위험한 공간과 상황에서 우리 집 댕냥이들을 지켜줄 수 있어요. 집순이가 튼튼하고 안전한 애견안전문 울타리 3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안전문 부분 압도적 1위. 많은 분들이 믿고 구매한 제품이에요. 스마트한 설계로 소음을 최소화하고 편리함을 극대화했고 튼튼한 소재와 안정감 있는 무게로 더욱 안전해서 걱정 없어요. 20에서 90도에서는 자동으로 문이 닫히고 90도 이상으로 문을 열면 고정이 돼서 짐을 나를 때도 정말 편해요. 두 개의 버튼을 동시에 눌러야 열리도록 만들어져서 강아지가 툭 쳐서 열릴 일도 없어요. 최대 하중 25kg까지 안전문에 매달려도 끄떡없어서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 화이트, 아이보리 두 가지 컬러와 세 가지 사이즈가 있고 다양한 사이즈의 확장 패널을 추가로 구매하면 안전문 사이즈보다 넓은 곳에도 설치할 수 있어요. 창살 때문에 아이의 모습을 한눈에 확인하기 어려워 답답한 적 있지 않나요? 이 제품은 투명해서 깔끔하고 안전하게 분리해줘요. 80, 125 두 가지 높이가 있고 또렷한 창과 부드러운 화이트 컬러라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게다가 흠집이 잘 나지 않고 매끄러운 고급 아크릴 소재를 사용해서 발이나 머리가 쉽게 끼일 위험도 없어요. 탄탄한 이중 잠금 구조라 실수로 열릴 일도 없고 힘으로 밀거나 당겨도 안전하고 반려동물이 쉽게 열 수 없어요. 투명한 아크릴 창에 페인트 마커나 스티커를 활용해 예쁘게 취향대로 꾸며보세요. 이 제품은 원하는 만큼 패널을 구매해서 자유로운 확장이 가능해요. 그래서 반려견의 크기와 활동 반경, 안전까지 고려해서 우리 집에 딱 맞는 맞춤형 공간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오염되기 쉬운 나무나 무거운 철제 울타리의 단점을 보완해 가볍고 편리하고 조립도 간편한 제품을 만들었어요. 주방이나 위험한 난간, 계단 입구, 전선 등 위험한 곳 앞에서도 안전한 울타리로 사용할 수 있어요. 패널에 밀림 방지 브라켓을 끼우는 방식이라 설치도 간편하고 펫룸의 밀림과 흔들림도 막아줘서 안전해요. 모두 애견안전문 구매하시고 우리 집 반려동물의 안전 꼭 챙겨보세요. 구매처는 댓글 참고해주세요. 다른 꿀템을 더 알고 싶다면 좋아요.